네. 요거 확실히 아깝네요. 지금 이렇게 되고 보니까 더 아깝습니다.
네.
음? 그거 움직이는 거는, 이거 움직이는 거는 이 돌을 지금 밀어버렸어야 돼요. 여기 집이 깨지는 것만 해도 이거 살아간 것보다 큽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얻어 맞으면은 여기를 맞으면 도망갈 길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자축 모양이 돼 있어서 싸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이 두 돌이 다 갈라지게 될 확률이 높아요. 이걸 계속 이렇게 밀어버렸으면 이렇게 밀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한 열 집 가까이 죽는데 여기서도 집이 생기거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늘을 때 이렇게 두 돌 이렇게 벌리면 이것도 열 집 이상 되기 때문에, 예, 여기는 지금 생각도 안 해버리네요. <laughs> 사실 이 점은요, 이쪽으로 뛰어나가는 게 좋았고요.
음.
이쪽으로 뛰어나간 후에 여기를 끊어버렸어야 돼요.
네.
지금도, 음, 네, 지금도 여기를 뛰, 뛰고요. 이걸 하나 밀어야 됩니다. 이걸 밀면 요렇게 받아야 돼요. 음, 이리 밀어야 될까요? 여길 뒀어요. 이어달라는 뜻이죠.
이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여기를 지금 끈을 이렇게 끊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까요?
어. 결국 반발을 하긴 했네요.
네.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살아가기 전에 왜 이쪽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쪽을 뭔가를 해야 되는데
네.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 이제 이쪽을 다시 잇는 수가 생겼습니다. 지금은.
음.
들여다봐는 것 때문에 잇는 수가 생겼어요.
자, 이제 이었습니다.
어쨌든 거기를 잇게 되면 흑이 실리로는 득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젖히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백이 여기 젖히고 놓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예, 여기 연결이 되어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해서 이렇게 교환을 시켜 놓겠다. 그리고 이제 할 생각인데요. 어, 사실은 그렇게 해도 뭐 끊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상황이면 이렇게 이면은 안 되잖아요. 이게 교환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이면 이게 다 잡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금 백은 이쪽을 선수로 해서 지금 할 생각인 거죠. 지금 여기다 두면은, 음, 음? 여길 두었으면은 이거는 여길 두었으면은 이렇게 끊, 끊고 돌리고 나가, 여기 나가는 수 때문에 확실치는 않은데 그래도 이거는 이제 끊을 수는 없게 생겼습니다.
아,
끊을 수는 절대 없습니다.
네.
오히려 해놓은 게 지금 안 좋은 게 됐-, 됐어요.
악수인가요?
이런 데도 때도 나쁘고요.
지금 당장이에요. 아,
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 교환이 이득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백이 또 <laughs> 받아둬야 되는 건가요?
여기가 지금 뭐 맛이 좀 나쁘네요.
아,
그래도 음, 지금 말하자면 이렇게 하더라도 이리 받진 못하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려내게 된다고 보시면 이 집 집이 지금 이게 그 백집이었는데 다 뚫려가지고 <laughs> 여기 뚫리고 이거 때려 맡기고 지금 여기 밖에 둔 게 없잖아요. 이거는 집이 기분은 좋았는데 많이 집이 불어난 건 아니고요.
아, 네.
음.
어, 좀 좌변 쪽의 전투에서 백이 아쉽습니다. 아, 이동희 선수도 선뜻 착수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그쪽 싸움에서, 어, 경희대학교 좀 많이 당했습니다.
네, 아,
지금. 네.
어, 뚫리고 나서는 실리가 조금 모자란 듯 또 보이거든요.
네. 지금 아까 보시면 이거를 뚫렸을 때 쭉 밀었으면 이게 다 집이었어요.
네.
이건, 이것도 도망 못 가는 거죠.
음.
여기가 백, 벽이 있으면 이리 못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 살리느라고 여기까지 뚫리고 여기 또 번개처럼 여기 두네요. <laughs>
아, 신서경 선수 망설임이 없습니다.
네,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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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laughs>
<laughs>
이제 어느 정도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는지 좀 신서경 선수는 무난하게 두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수는 지금 이렇게 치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뒀네요.
아,
치받으면 막으면은 이제 이렇게 젖히면은 잡힐 것 같아요.
네.
음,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어, 치받나요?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이면 죽었거든요. 예.
네. 어, 수읽기가.
네. 아무래도 도장에서, 바둑 전문 도장에서 연구한 선수기 때문에, 음, 상당히 기력은 충실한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젖히면 이제 이, 이 자체는 연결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막어, 막거나 끊거나 뭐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아도 이으면 결국은 여기서 끊겼어요. 그럼 이 잡힙니다.
네.
음. 붙이는 수 안 되는 수를 뒀어요.
어, 신서경 선수 수읽기가 굉장히 빠른데요.
네, 연세대학교가 뭐 선수들이 막강하네요. 제가 보니까.
네.
네. 젊은 선수들이 많아가지고요.
네.
네.
또 올해부터 나이 제한이 풀린 선수들이 꽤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마음 놓고 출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좀 확실하게 이제 해놨습니다.
네.
혹시라도 수가 날까봐. <laughs> 저런 거 받는 심정이 아주 그 저길 두어서 이런 거 받, 받으면 심정이 아프죠.
<laughs> 아, 네.
네.
아, 신서경 선수는 착실하게 이선 끝내기 먼저 <laughs> 다 합니다.
네, 뭐 또 번쩍, 번쩍번쩍 이런데 뭘 노리고 있죠.
네.
네. 이런데.